남자와 처음 하는 데이트에 손을 벌벌벌벌 떠는 그녀. 과연 그녀에게 어떤 일이 생기는 걸까요?
やばい。こんなに緊張する。
더럽게 인기가 없는 평범한 한 여성이 있습니다.
ネット用語で言うモテない女のこと。
평범한 외모만큼이나 하는 일도 평범한 계약직 회사원. 눈이 아파서 렌즈 대신 쓰는 안경이 그녀를 더욱더 평범하게 만드네요. 이런 그녀의 이름은 미츠에.
ミツエだよ。
촌스러운 이름만큼이나 그녀의 연기력은 더 촌스럽습니다.
ババ臭さ。
어떻게 이런 발연기로 주인공이 된 거지?
この名前がコンプレックスだ。
심지어 그녀는 낯도 많이 가리고 성격마저 소심하며 만화책을 즐겨보는 오타쿠 중에 오타쿠였죠. 평범, 음침, 오타쿠, 이 모든 걸 가진 그녀는 지금 이걸 보시는 여러분처럼 모태솔로입니다.
当然だ。
大丈夫よ。人間にはモテ期があるの。
이런 그녀는 친구가 말한 모테키를 믿고 있습니다. 모테키란 인생을 살면서 세 번 주로 이성에게 인기가 절정일 때가 온다는 일본의 속설이죠. 이런 속설을 믿으며 헛된 망상을 하는 그녀는 먹을 복마저 없습니다. 남자 한번 사귀어보고 싶어서 정신줄을 놔버린 그녀. 아주 진짜 가지가지하네요. 아침부터 뻘짓거리 하다가 회사에 늦을까봐 냅다 달리는 그녀. 그리고 그녀 앞에 보이는 한 커플. 지각한 것도 열받는데 이 커플을 보고 더 빡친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진심을 뱉어버립니다.
鬱陶しいってなんだよ。
まずい。私知らぬ間に心の声を口に。
그렇게 져 터지고 마는 그녀.
モテねえからってひがむんじゃねえよ。これメガネですが。
이 정도면 얘 그냥 또라이 아닐까요?
くそー。
정신 못 차리고 남자 하나 떨어지길 바라는 그녀 앞에 난데없이 남자 신발 하나가 떨어집니다. 이 신발의 주인은 옥상에 있는 한 남자였죠. 무언가 이상함을 느끼고 그를 구하고자 하는 미츠에. 그녀가 올라올 때까지 안 떨어지고 기다려준 이 남자. 얘도 연기를 더럽게 못하네요.
引きこもりでニートでオタクのコミュ障のぼっちなんて死んだ方がいいんだ。僕が
이 남자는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 피규어를 못 사서 생을 마감하려고 하는 세상에서 둘도 없는 찌질이입니다.
そんなことで自殺。
うるさい。
찌질한 그를 구하고자 냅다 달려드는 미츠에.
そんなこといいからダメだよ。
그녀는 전직 암살자였을까요? 구하는 척하지만 오히려 둘 다 떨어질 위기에 처합니다.
私の人生これで終わり？
젠장, 둘 다 떨어지고 영화가 그냥 끝났으면 좋으련만 누군가 나타나서 이들을 구해줍니다. 과연 이 남자는 이 영화도 구할 수 있을까요?
匠。
이 남자의 정체는 미츠의 고등학교 선배였네요. 이때부터 이 영화는 근본이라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스토리를 이어가게 됩니다. 결국 회사에 지각한 그녀는 상사의 쿠사리에 눈을 치켜세우곤 상사를 꼬라봅니다. 얘 진짜 또라이 맞네요. 그날 저녁 시계 및 알람으로만 사용 중이던 핸드폰이 울립니다. 이 영화에서는 사람도 아닌 저 핸드폰이 연기를 제일 잘하네요. 전화 속 상대방은 아침에 자기를 구해준 고등학교 선배인 타쿠미. 이 자식은 눈이 삐었는지 그녀에게 술 한잔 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よかったら今度一緒に飲みにでも行かない？
何これ。
이 상황이 도저히 믿기지 않은 그녀. 그리고 또다시 선보이는 핸드폰의 놀라운 연기력. 이번엔 아침에 옥상에서 만났던 그 찌질남이 만나자고 연락을 해왔습니다. 대체 이것들은 그녀의 연락처를 어떻게 알았을까요?
何これ何これ。
이때 걸려온 한 통의 전화. 그건 아침에 자기에게 쿠사리를 준 직장 상사가 점심을 함께 먹자는 전화였습니다.
清瀬課長。
今日は少し言い過ぎたよ。今度一緒にランチに行かないか？
핸드폰을 개통하고 난생 처음으로 3명의 남자에게 연락을 받아본 그녀. 그녀는 기쁜 마음에 드디어 모테키가 왔다고 야밤에 시끄러운 소리를 싸 지릅니다.
何これ。夢じゃない。間違いないわ。これ。
며칠 후 직장 상사와의 첫 데이트. 그녀는 긴장한 연기를 한답시고 찻잔을 흔드는 근본 없는 연기력을 선보입니다.
やばい。
네 연기력이 더 대박이야. 되도 않는 본인의 연기력 때문에 어색한 건 생각도 안 하고 이 어색함을 없애고자 이상한 미러링 기법이라는 쓰잘데기 없는 스킬을 선보이는 그녀.
この沈黙。高等な恋愛 マニュアル第 3章。ミラーリングを実践するのよ。
이 스킬은 상대방을 그대로 따라해서 친밀감을 높이는 동물학적 경향을 이용하는 고도의 연애 테크닉이라는 뭔 개소리를 하고 있는 그녀.
ミラーリングとは、関係が親密になると相手と同じ 動作をすることが多くなるとい う動物学的な人間の傾 向に逆手に取り、意識して あえて相手と同じ動作をすることによって親密な関係を築くことができるという高度な恋愛テクニック。
그냥 따라하기만 하면 되는데 그 따라하는 연기마저 더럽게 못하네요. 감독은 대체 뭘 믿고 그녀를 섭외했을까요?
なんか真似してる？
때마침 걸려온 고등학교 선배의 문자. 남자랑 데이트 도중에 또 다른 남자에게 온 문자라니 그녀는 지금 완전 개탔습니다.
具体的に何か考え。
직장 상사가 다음 데이트 날짜를 잡으려고 하자 그녀는 난데없이 개정색을 합니다.
今 度改め てディナーにでも行かない？今度 の休みは。
마침 그날이 그녀에게는 아주 중요한 페스티벌을 하는 날이기 때문이죠.
といって もこれはネットで知り合った ヤオイ本愛好者たちのい わゆるオフ会。
말이 좋아 페스티벌이지 사실 이날은 그냥 오타쿠들이 모여서 만화책을 보는 날입니다.
コミケやネットで購入したヤオイ本を持ち寄り、定 期的にその報告会をするのだ。
지들끼리 페스티벌이랍시고 거창한 이름을 갖다 붙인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옥상의 찌질남이 그녀 앞에 나타납니다.
すいま せん。
あなた。
やっ ぱり直接会ってお礼が 言いたくて。
그녀가 여기 있는지 어찌 알았을까요? 스토킹이라도 하는 걸까요?
実は僕、あなたに助けてもらったあの瞬 間、体に電気が走っ たんです。
살려줘서 고맙다고 인사를 하러 온 찌질남은 하라는 인사는 안 하고 난데없이 고백을 합니다.
好きです。僕と付き合ってください。
ちょっと 何よ何よ。
우와, 그냥 찌질한 남자인 줄 알았는데 엄청 용기 있네요.
告白 ってやつ。
그런데 이 찌질이가 그녀를 좋아하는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模型 OL 戦士マミカちゃん、あなたはマミカに生き写しだ。
はあ？お願いします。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닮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사랑 고백을 하는 이 찌질남.
この人やっぱ キモい。お願いします。すいません。
그렇게 찌질남을 버리고 자신의 첫사랑이자 생명의 은인인 고등학교 선배를 만나는 미츠에.
あん な形で再 会するなんて。
運命だったりして。とりあえず乾杯。光江今彼氏とかいねえの？
うわあ、単刀直入に来たー。さすが体育会系男子。そんなのいませんよ。
なんで？光江って守ってあげたい系じゃん。男がほっとくわけねえと思うんだけどな。
그렇게 이 남자는 미츠에를 그냥 두지 않고 그녀의 집으로 향합니다.
お、これ。
집안에서 단둘이 좋은 분위기를 가지려는 이때
超いい 感じじゃない。
그녀의 집은 또 어떻게 알았는지 찌질남이 찾아오게 되고, 이렇게 찌질남의 등장으로 인해서 말도 안 되는 오해가 생기고 고등학교 선배는 그렇게 떠나가게 됩니다.
あの時の。やっぱこいつ彼氏だったんだ。俺帰るわ。
そんな。ああ、やっぱりもうダメなのかな。
すいません。
얼마 후 뻔뻔하게도 다시 미츠에 앞에 나타난 이 찌질이 놈.
ごめんなさい。そのこと謝ろうと思って。
그는 진심 어린 사과를 하는 척하면서 또 고백을 합니다.
光江さんが好きです。やっぱりダメですか？
아무리 남자가 궁해도 절대 찌질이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는 미츠에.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는지 이 찌질이는 미츠에의 마음을 얻고자 스토커 짓을 시작합니다. 그건 바로 미츠에가 아닌 그녀의 직장 상사의 뒤를 캐는 것이었죠. 그렇게 직장 상사가 천하의 바람둥이라는 걸 알게 된 이 찌질이, 그는 그대로 달려가서 미츠에게 모든 걸 꼰지릅니다.
見てください、これ。昨日だって会社帰りに女の子たちと合コンして、経理の女の子とも関係を持ってる。
あんな女遊びの激しいろくでもない男いませんよ。
あの清瀬課長に限って
이 사실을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미츠에. 그리고 이 긴박한 틈을 타서 자연스레 그녀의 손을 잡는 변태 찌질이. 찌질한 그 남자의 손에 이끌린 미츠에는 그곳에서 약혼녀와 함께 있는 직장 상사를 발견합니다.
あれがあいつの婚約者です。
믿기지 않은 참담한 현실.
違うわよ。
미츠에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갑자기 자기 안경을 부셔버립니다. 안경이 없어서 눈에 뵈는 게 없는 미츠에. 그녀는 찌질남의 죽탱이를 날려버리곤 그대로 잠수를 탑니다.
なんか最近3日間くらい無断欠勤してるらしいよ。
한참이 지난 어느 날, 뭔 깡다구인지 모르겠는데 아직 덜 쳐맞았을까요? 찌질남은 미츠에 앞에 다시 나타납니다.
何やったかあんま覚えてないです。これ
그리고 그녀에게 건네주는 작은 선물 하나. 그건 그녀에게 꼭 필요한 안경이었죠. 심지어 새 것도 아닌 부서진 안경을 주워서 반창고로 고친 거였습니다.
似合ってたから。
선물마저 찌질한 이 찌질한 남자의 진심이 전해졌을까요?
やっぱりよく似合い ます。
조금씩 마음이 풀리는 미츠에.
あんたなんかに褒められたって全然嬉しくない。
그리고 이 찌질이는 또 다른 선물을 그녀에게 건넵니다. 당장 구속시켜도 이상할 게 없는 이 미친 찌질이. 그리고 이어지는 세 번째 고백. 세 번의 이성이 찾아온다는 모테키는 이렇게 찌질남의 세 번의 고백으로 퉁치게 됩니다. 결국 찌질남의 마음을 받아준 미츠에는 남자친구가 생기면 꼭 하고 싶었던 나 잡아봐라를 하면서 신명난 꼴값을 떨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なんなのよあん た。
아싸 가오리의 리뷰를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근본도 없고 스토리도 개판인 이 영화는 2012년도에 만들어진 미츠에의 남친 고르기라는 영화입니다. 일본의 속설 중에 모테키라는 게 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세 번, 주로 이성에게 인기가 절정일 때가 온다는 속설이죠. 이런 속설을 주제로 영화를 만든 건 참신하고 좋은데 왜 이따위로 만들었을까요? 심지어 이 작품은 코미디 장르를 표방하고 있지만 재미마저 더럽게 없는 작품입니다. 당연히 믿기 어렵겠지만 2013년 국내에서 개봉을 해서 그 당시 잡스, 드래곤볼 Z, 신들의 전쟁과 경쟁을 했습니다. 이 정도 수준의 작품이라면 이걸 만든 감독을 원망해야 하는데 감독은 코미나미 토시야. 국내에서는 완전 베일에 가려진 인물로서 일본에서도 이 감독의 성별이 남자라는 걸 빼고 정보가 거의 없는 감독이죠. 그는 2012년부터 2013년까지 이딴 근본 없는 이상한 작품들을 쭉 만들다가 더 이상 투자가 안 되었는지 돌연 잠적을 하고 맙니다. 그리고 2016년도에 난데없이 갑자기 등장! 국내에서도 잘 알려진 불쾌한 과거, 콜보이, 1일 시호일 등 주옥 같은 영화의 조감독으로 짠! 하고 나타납니다. 물론 그 뒤로 본인이 감독으로서 더 이상 제작을 하지 않고 각종 영화의 조감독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 영화계의 발전과 많은 사람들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지금처럼 직접 제작은 안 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여주인공은 유메 카나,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인공지능 남자친구라는 영화에도 주인공으로 출연을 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연기력은 여전히 형편없네요. 하늘에서 남친이 비처럼 쏟아진다는 홍보 문구로 관객들을 제대로 우롱한 영화 미츠에의 남친 고르기였습니다. 그럼 저의 리뷰를 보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재미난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앗싸가오리!